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아, 이러한 그 자녀분의 특정 공포증 증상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특정 공포증은 혈액이나 주사 혹은 벌레류, 또 높은 곳, 또 비행 등, 또 폐쇄 공간 혹은 동물 등 다양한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서 지속적이고 과도한 공포와 불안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공포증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특정 공포증의 원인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유전적인 요인은 공포증을 유발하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을 말하며, 환경적인 요인은 공포증을 유발하는 사건이나 경험을 말합니다. 특정 공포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우선 인지행동치료는 공포증을 유발하는 상황을 인지하고 그 상황에 대한 불안과 공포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는 치료입니다. 또 한방약물치료는 공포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또 과도한 긴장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한방약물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심리치료는 어, 공포증을 유발하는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는 치료입니다. 이러한 특정 공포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공포증을 유발하는 상황을 미리 인지하고 그 상황을 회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어, 충분한 휴식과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특정 공포증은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므로 어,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